호랑이 고개. 호랑이가 말을 하던 옛날 옛날이었단다. 높고 높은 구월산 아래 초가집 한 채가 있었는데 그 집에 꽃분이라는 색시가 살았어. 꽃분이는 부지런하게 살림도 잘했고 정성을 다해 시어머니를 모셨지. 예쁘기도 해라. 우리 며느리가 최고야 최고. 시어머니는 싱글벙글 입을 다물질 못했단다. 어느 날 꽃분이가 밭에 나갔다 돌아오는데 친정에서 사람을 보냈지 뭐야. 꽃분아, 어머니가 몹시 아프단다. 밤마다 네 이름을 부르며 누워있구나. 아이고, 이를 어쩜 좋아. 어머니! 꽃분이는 털썩 주저앉아 펑펑 울었어. 당장이라도 친정으로 달려가고 싶었지만 갓 시집온 새색시가 그럴 순 없었단다. 이 모습을 본 시어머니가 깜짝 놀라서 물었어. 아가, 무슨 일이냐? 아니에요, 어머님. 눈에 먼지가 들어가서요. 꽃분이는 서둘러 눈물을 닦았지. 하지만 사정을 알게 된 시어머니가 다정하게 말했어. 아가, 가서 친정어머니께 따뜻한 죽이라도 끓여드리고 오너라. 시어머니는 꽃분이를 친정으로 보내주었어. 꽃분이는 약초를 싸들고 서둘러 집을 나섰어. 그런데 고개마루에 이르렀을 때였어. 어흥! 갑자기 집채만한 호랑이가 나타났지 뭐야. 그 고개가 바로 호랑이 고개였거든. 호랑이는 꽃분이를 보더니 입을 벌리고 다가왔어. 아이쿠, 난 이제 죽었구나. 꽃분이는 너무나 무서워서 부들부들 떨었어. 어흥! 마침 배가 고프던 참인데 잘 됐구나. 호랑이가 이맛을 쩝쩝 다시며 말했어. 호랑아, 조금만 기다려주렴. 어머니께 죽 한 그릇 끓여드리고 올 테니 그때 나를 잡아먹어라. 응? 꽃분이는 싹살 빌며 사정했지. 좋아. 하지만 나를 속이면 가만두지 않겠다. 호랑이는 으름장을 놓으며 꽃분이를 보내주었단다. 꽃분이는 헐레벌떡 뛰어 친정으로 갔어. 어머니, 저 왔어요. 아이고, 내 딸 꽃분이가 왔구나. 어디 얼굴 좀 보자. 어머니는 꽃분이를 보자 눈물을 줄줄 흘렸어. 꽃분이는 얼른 부엌으로 들어가 죽을 끓였어. 그러고 나서 꽃분이가 다시 시댁으로 돌아가려는데 어머니가 쌀 한 되를 내주는 거야. 애야, 내일이 시어머니 생신인데 떡이라도 해드리렴.
꽃분이는 쌀을 들고 구불구불 산길을 걸어갔어. 무거운 발걸음으로 고개마루에 이르자 눈이 빠지게 꽃분이를 기다리던 호랑이가 다가왔어. 약속을 지켰구나. 그래, 호랑아, 이제 날 잡아먹어도 좋다. 꽃분이는 눈물을 뚝뚝 흘리며 말했어. 아니, 어머니를 보고 왔는데 왜 또 오는 게냐? 호랑이가 고개를 갸우뚱하며 물었어. 내일이 어머니 생신인데 떡도 못 해드려서 그렇단다. 호랑아, 시어머니께 떡을 해드리고 올 테니 그때 나를 잡아먹어라. 응? 좋아. 하지만 나를 속이면 가만두지 않겠다. 호랑이는 이번에도 꽃분이를 그냥 보내주었단다. 집으로 돌아온 꽃분이는 콩닥콩닥 방아를 찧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 떡을 해서 시어머니께 드렸지. 어머님, 많이 드시고 오래오래 사세요. 아가, 정말 고맙다. 참 맛있구나. 시어머니는 오물오물 맛있게 떡을 먹었어. 하지만 이제 호, 곧 호랑이의 밥이 된다는 생각을 하니 꽃분이의 눈에는 눈물이 글썽거렸어. 그런데 그때 시어머니가 말했어. 아가, 네 어머니 병에는 산삼이 제일 좋다더구나. 저기 호랑이 고개 너머에는 산삼밭이 있다더라. 어머님, 그게 정말인가요? 그런데 그 산삼은 효성이 지극한 사람들에게만 보인다는구나. 꽃분이는 허겁지겁 호랑이 고개로 달려갔어. 호랑이가 다시 성큼성큼 다가왔지. 어흥, 이제 왔구나. 호랑아, 호랑아, 우리 어머니께 산삼 한 뿌리만 키워드리고 올 테니 그때 나를 잡아먹어라. 응? 꽃분이는 눈물을 철철 흘리며 사정했어. 뭐라고? 날더러 또 기다리라는 거냐? 호랑이는 무언가 생각하더니 고개를 절레절레 저었어. 내가 졌다 졌어. 너처럼 효성이 지극한 사람을 잡아먹을 순 없지. 내가 산삼밭에 데려다 주마. 뭐라고? 호랑아, 그게 정말이니? 호랑이는 꽃분이를 태고 바람처럼 달려갔어. 잠시 후 호랑이는 숲속 어딘가에 꽃분이를 내려놓았어. 어흥, 여기가 산삼밭이야. 가져다가 어머니에게 드리렴. 꽃분이는 호랑이가 가르쳐준 곳을 살펴보았어. 그랬더니 정말 산삼이 가득했던 거야. 찾았구나. 산삼을 찾았어. 꽃분이는 좋아서 공중공중 뛰었어. 그러고 조심조심 산삼을 개어 바구니에 담았단다.
꽃분이가 산삼을 다 캐자 호랑이가 다시 등을 내밀며 이렇게 말했어. 자, 내 등에 올라타. 내가 다시 데려다 줄게. 호랑아, 정말 고마워. 꽃분이는 활짝 웃으며 호랑이 등에 올라탔어. 꽃분이를 태운 호랑이는 구불구불 산길을 지나고 높다란 고개를 넘어서 꽃분이 친정집에 도착했어. 어머니, 꽃분이가 왔어요. 꽃분이라고? 어떻게 또 왔니? 그동안 어머니는 몰라보게 약해져 있었어. 어머니, 조금만 기다리세요. 꽃분이는 산삼을 정성껏 다려 어머니께 드렸어. 그러자 어머니의 병이 쓴 듯 나았단다. 꽃분이가 다시 새집으로 돌아가려고 할 때였어. 호랑이가 다시 나타나서 말했지. 자, 내 등에 올라타. 내가 데려다 줄게. 호랑이는 꽃분이를 태우고 단숨에 새집으로 달려갔단다. 마음씨 착한 호랑아, 정말 고마워. 꽃분이는 호랑이를 껴안고 거듭거듭 고맙다는 인사를 해주었어. 꽃분이는 시어머니께 호랑이 얘기를 했어. 어머님, 제가 고갯마루에 올라가는데 말이에요. 아가, 아, 그렇게 착한 호랑이가 있단 말이냐? 시어머니는 꽃분이의 말을 통 믿지 못했지. 어머님, 정말이에요. 글쎄 그 호랑이가요. 그때였어. 문 밖에서 이야기를 엿듣고 있던 호랑이가 답답하다듯이 큰 소리로 외쳤지. 어흥! 내가 이 집, 바로 이 집 며느리를 업고 온 호랑이라오. 시어머니는 그제야 고개를 끄덕였어. 아가, 내 말이 사실이었구나. 그때부터 구월살 호랑이는 사람을 해치지 않는다고 하더래.